할 거면 빨리 해주지 않겠나. 기다리는 건 딱 질색이거든.
다시 생각해 주시지 않겠습니까, 진태진님. 힘을 가진 자에겐 그 힘에 걸맞은 삶의 방식이 있죠. 숙명이라 해도 좋습니다. 그러니 저희와 함께 가시죠. 하늘이 당신께 부여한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요.
난 내 손자에게도 늘 이렇게 가르쳤거든. 꼴리는 대로 하라고 말이야.
그렇습니까? 그렇다면 신의 가호가 있기를.
내 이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 이놈들 때문에 아까운 자연만 파괴됐잖아. 음?
이제 곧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할 겁니다. 이 추악한 현세의 심판을 내리러 우리의 신께서 강림하실 겁니다.